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인도에 순종하며 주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삼백오십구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직분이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그 궤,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같이 보겠습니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칠 년 육 개월 동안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성전의 기구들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금촛대, 분향단, 진설병상, 물두멍 이런 기구들을 새롭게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새로 만들지 않은 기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약궤입니다. 언약궤는 솔로몬이 새로 만들지 않습니다. 언약궤는 모세가 만든 언약궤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 당시 성막 천, 어, 텐트에 있던 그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게 됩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것은 일종의 이요입니다. 왕이 거처를 옮기는 것입니다. 언약궤 뚜껑이 속죄소입니다. 이 속죄소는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언약궤 뚜껑에 두 천사가 날개를 맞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앉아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십니다. 이 언약궤를 메고 성막에서 성전으로 가는 것은 보좌에 앉으신 왕이신 하나님을 새로운 왕궁으로 모시는 겁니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지요. 그래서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두머리를 다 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를 다 모은 상태에서 언약궤를 옮깁니다. 이때의 날짜가 언제라고 합니까? 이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입니다. 에다님월은 가나안 사람들이 쓰는 달력으로, 어, 달력으로 말하는 달의 이름입니다. 이때가 유대인의 종교력으로는 일곱째 달입니다. 음, 이때가 유대인들에게 민간력으로 치면은 일월 달이 됩니다. 뭐 종교력, 민간력, 그리고 뭐 가나안 달력 이런 말들이 있어서 헷갈리실 텐데 성경에서 사용되는 달력이 모두 네 가지입니다. 가나안 달력, 그 다음에 유대인의 종교력, 유대인의 민간력, 바벨론 달력, 이 네 가지입니다. 가나안 달력은 원래 가나안 사람들이 쓰던 달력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종교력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생겨난 달력입니다. 출애굽하던 하던 달이 첫 달이 되면서 종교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민간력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원래 사용하던 달력입니다. 바벨론 달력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면서 사용한 달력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네 개의 달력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에다님월은 가나안 사람들의 달력이라고 했습니다. 에다님은 물이 넘치는 달 이런 뜻입니다. 이 에다님월은 양력으로 치면 구월 혹은 시월에 해당되죠. 이때는 건기가 끝나고 우기가 시작되어서 물이 넘칩니다. 그래서 에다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가 유대인의 종교력으로는 일곱째 달입니다. 이 일곱째 달이 유대인들의 민간력으로는 새해가 됩니다.
종교력으로는 유월절이 있는 달이 새해가 시작되지만 민간력으로 치면 일곱째 달이 새해가 됩니다. 이 일곱째 달에 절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칠월 일일이 나팔절입니다. 새해가 시작됨을 알리는, 알리면서 나팔을 부는 절기입니다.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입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은 장막절입니다. 여기 일곱째 달 절기라고 말할 때 이 절기는 바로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이 있는 곳으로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장막절 절기를 지킬 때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모시고 성전 봉헌식을 겸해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은 원래 칠 일간 지키는데 성전 봉헌식을 겸해서, 겸해서 하면서 칠 일을 더 절기로 지켰습니다. 우리도 교회 행사를 할 경우에 행사가 많으면 행사를 겹쳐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직분직 임직, 직분자 임직식을 하면서 은퇴식을 같이 할 수도 있고, 뭐 설립 백 주년 기념식을 하면서 직분자 임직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행사가 많으면 겹쳐서 하듯이 솔로몬도 절기 때 성전 봉헌식을 함께 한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두 번 예루살렘에 모일 것을 한 번으로 줄였던 거죠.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 공사를 언제 완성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육 장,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열한째 해 불월, 어, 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의 성전 공사는 솔로몬 십일 년째 불월 곧 여덟째 달에 끝났습니다. 불월이라는 것이 가나안 달력입니다. 유대인의 민간력으로는 여덟째 달입니다. 성전 공사는 팔월 달에 끝난 겁니다. 그런데 성전 봉헌식은 칠월 달에 했습니다. 팔월 달에 끝나는 성전 공사를 칠월 달에 봉헌식을 했다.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성전 공사를 다 마치지도 않았는데 언약궤를 옮긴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왕을 공사도 마치지 않은 왕궁으로 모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성전 봉헌식이 있었던 칠월 달은 성전 공사가 끝난 솔로몬 십일 년 칠월 달이 아니라 그 다음해인 솔로몬 십이월 칠월 달로 봅니다. 솔로몬 십일 년 팔월 달에 성전 공사가 끝나고 솔로몬 십이 년 칠월 달에 성전 봉헌식을 한 겁니다. 거의 일 년이 지나서 성전 봉헌식을 한 겁니다. 이때가 민간력으로 새해가 시작되는 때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언약궤를 성전으로 모시면서 나라가 새롭게 출발한다는 기분으로 칠월 달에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언약궤만 옮긴 것은 아니고 다른 기구들도 같이 옮깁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여호와의 궤만 여호와의 궤만 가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갔습니까? 갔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통째로 옮긴 것입니다. 이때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레위인들이 성막과 성막 기구들을 맸습니다. 성막에 보면 물두멍이 있고 진설병상이 있고 금촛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구들을 다 옮겨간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이런 기구들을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기구들은 성막, 성전의 한 방에 따로 보관을 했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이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 어, 성전 솔로몬 왕이 이 모든 것들을 옮기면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제사를 지내지요. 어, 다윗의 경우에는 여섯 걸음을 옮기고 나서 소와 살찐 소를 바쳤습니다. 솔로몬도 그렇게 제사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다윗성에서 성전까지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물을 바친 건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세를 보인 겁니다. 하나님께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일은 두렵고 떨리는 일이지요. 다윗이 언약궤를 옮길 때 웃사가 죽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언약궤를 옮기는 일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이기 때문에 솔로몬은 힘을 다해 하나님께 제사하면서 언약궤를 모셨습니다. 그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로 모십니다. 지성소에 있는 그룹들의 날개 아래 모셨습니다. 지성소의 폭이 이십 규빗입니다. 여기에 날개 하나가 오 규빗인 천사가 있습니다. 날개 두 개를 펴면 십 규빗인 천사가 있죠. 두 천사가 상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날개가 이십 규빗입니다. 이쪽 벽에서 저쪽 벽까지 날개가 다 닿습니다. 이 천사 밑에 언약궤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의 채가 길어서 지성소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보면 채가 보였지만 성소 밖에서 보면 채가 보이지 않습니다. 채가 길어서 빠져나오면 채를 빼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빼지 않고 그냥 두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오 절을 보면 언약궤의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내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궤의 채는 빼낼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그대로 둔 것입니다. 또 이 언약궤 안에 십계명 돌판이 있습니다. 십계명 돌판을 언약궤 안에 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거죠. 솔로몬 언약궤를 성전에 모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모셨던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하셨다는 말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성전을 하나님의 거처로 인정하셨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을 봤습니다. 시내산에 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성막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성막의 설계도로 다 주시고 성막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대로 성막을 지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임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그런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시내산에 덮었던 영광이 성막을 덮게 됩니다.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제는 솔로몬의 성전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을 거처로 삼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거처로 삼으셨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지요. 성전이 아무리 금은보석으로 화려하게 지어졌다고 해도 이 거처는, 이 성전이 하나님의 거처가 될 만한 성, 곳은 아닙니다. 솔로몬도 인정했듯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의 거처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온 우주보다 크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지은 집에 거하실 수 있겠습니까? 금은보석으로 치장하더라도 사람의 집은 결코 하나님의 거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성전에 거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낮추신 거죠. 이스라엘 위해서 자신을 낮추셔서 성전에 거하신 겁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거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교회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큰 은혜죠. 우리같이 죄 많고 우리같이 초라한 사람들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죄가 덮여져서 사해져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고 우리를 돌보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든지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살아가지 말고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솔로몬이 성전에 하나님을 모시면서 수많은 제사를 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생각하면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같은 죄인들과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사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주의 일에만 힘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를 경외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얼마나 크고 놀라, 크신, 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앞에 엎드려 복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하시고 주일학교 여름 사역이 이번 주까지 계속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주님께서 막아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